그렇기도 하고 또 특히나 이 프로리그는 3판 2선승제이기 때문에 네, 변수가 굉장히 많은 경기입니다.
아, 변수가 많아요. 자, 시작하자마자 기선제압. 산청군청 선수들 그리고 감독까지. 네.
네, 김수환 선수.
네. 자, 이번엔 강한 탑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지만 석점을 따는 과정이 김수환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원진 걷어 올렸고요. 아, 김수환 대단한 최원진 공격.
와, 깔끔하네요.
하이토 서브 백핸드 대결. 자, 여기서 김수환 6대2입니다. 아, 최원진 6대3. 레트. 김수환 선수 서브 레전드. 시간이 언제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상당히 재밌는 경기를 양팀 선수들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수환 3대7. 자, 이번엔 김수환 범실. 약간 또 있었기 때문에 한번 과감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이번에 바나나 플릭 성공합니다.
네.
네트 맞고 나갑니다. 김수환 선수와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김수환 자신 있는 플레이.
와.
최원진의 능력 때문에 상당히 불안했을 텐데. 자, 최원진 한 포인트 만회합니다. 최원진 석점차로 좁혔습니다. 6대9 나갔어요. 최원진 또 한 번 6. 최원진 나갔어요. 김수환 첫 번째 게임을 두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네, 최원진 첫 포인트 1대0.
그렇죠.
아, 네트 걸렸어요. 이번엔 최원진, 김수환 두 번째 게임 본인의 첫 서브
와.
2대1에서 김수환의 서브. 또 한 번 서브 득점. 서브 변화. 네, 행진을 멈춰 세워야 될 텐데요. 서브 득점. 최원진도 서브로. 네. 자, 서울시청은 3연승을 노리고 있는 팀인데요. 네트 걸렸어요. 선수의 달라진 모습이 필요한 서울시청인데요. 그러나 김수환 선수 이번엔 네트 걸렸어요.
분위기를 타게 됩니다. 김수환 선수가.
바나나 플릭 잘 받아내면서 포인트 탑스핀 전환했던 최원진. 자, 한번 버텨냈어요. 김수환 엣지 포인트.
와.
자, 김수환, 최원진 받았고요. 다시 강하게 나갑니다. 서비스 나갔어요. 동점입니다. 6대6.
와.
서브 득점 최원진. 7대6에서 최원진 나갔어요.
아.
이번에도 방한 플릭 길어. 김수환 공격 성공.
와.
곧바로 짧은 서브 나갔어요. 김수환 보여줘야 됩니다. 9대7. 자, 최원진이 완전히 올라왔어요. 6까지 느껴지는 최원진입니다. 최원진 탑스핀 성공합니다. 최원진 나갑니다. 첫 번째 포인트 김수환 1단에서 승리를 안겨줬던 그런 경험이 또 있어요.
와.
자, 바나나 플릭이 말을 듣지 않아요.
와.
깊어요. 김수환 선수가 이번엔 기가. 자, 김수환 역.
아.
이번엔 강하게, 그러나 네트 가로막히고 마네. 나갔어요. 나가고 맙니다. 김수환. 4대3. 최원진 네트 맞고 나가네요.
아.
4대4 장군 멍군입니다. 4올 4대4. 야, 네트 싸움 넘기지 못하.
아. 아.
나갔어요. 네.
것 같습니다.
2점 차. 자, 이번에 성공이에요. 그런 경기입니다. 최원진 포핸드 탑스핀이 네트 맞. 자, 김수환의 서비스. 포핸드 전환. 자,
아.
오, 넘어왔어요. 그리고 엣지 가고 있습니다.
우와.
아, 최원진 석점 차로 벌립니다.
아. 네.
긴 서브. 아, 그 다음을 받아내지 못하는 김수환.
아.
몰려 있습니다. 김수환.
아.
자, 그래도 끝까지 김수환 하나 만에.
와.
김수환 하나 더 쫓아갑니다.
와.
그걸 허용해서는 안 되고요. 네트 맞고 나갑니다. 서브 득점으로 최원진의 이 대역전극의 드라마를 완성하면서 서울시청은 3연승을 달리고요.
아.
그리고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